며칠 전에, 며칠 지난주죠. 지난주에 국회에서 공직선거법 일부 개정 법률안 통과가 됐잖아요. 됐는데 우리 교육계에서 바라보는 가장 큰 변화는 네, 그 선거권 연령을 19세에서 18세로 내린 것이고, 그것이 내년 4.15 국회의원 총선거에 적용되는 것이거든요. 그 선거권 원칙에서요, 맨 먼저 나오는 원칙이 그 보통선거의 원칙이거든요. 예, 보통선거의 원칙은 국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면 누구도 선거권을 가진다, 이게 원칙이에요. 그리고서 예외를 두는 겁니다. 그 예외를 두는 것 중에 하나가 선거권 연령 조항이거든요. 우리나라는 교도소에 들어가 있는 수형자, 형이 확정된 사람, 그 수형자의 선거권을 제한하잖아요. 근데 미결 구금수는 제한할 수가 없어요. 아직 유죄 확정 판결 받지 않았기 때문에. 근데 수형자의 선거권을 제한하는 것이 과연 바람직하냐? 나라마다 달라요. 아니, 내가 왜 범죄 행위를 저질러서 교도소에서 형기를 진행하고 있는데 그것 때문에 선거권까지 제한을 받아야 되느냐. 그래서 이것도 사실은 제한하지 않는 나라가 많아요. 예, 교도소에 있는 수형자들은 대체로 정권의 비우호적일 것이다. 아마 이게 전제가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내가 무슨 행위를 하는지 전혀 모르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금치산자. 이런 사람들은 제한할 수밖에 없죠. 그건요. 왜냐하면 선거권 자체가 의미가 없으니까. 근데 선거권 연령에 대해서는요, 적정성이 중요하잖아요. 너무 낮아도 문제고 너무 높아도 문제고. 이 정도면 후보자 정당에 대한 선택을 할 만한 연령이 도달했다. 이렇게 판단하고서 그 연령을 설정하거든요. 근데 우리나라가 48년에 20세였습니다. 그걸 한 살 낮추는데요. 50년 넘게 걸렸어요. 한 살 낮추는데. 그런데 그 당시에 이미 국제적인 흐름, 어떻게 보면 국제규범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만 18세였거든요. 만 18세까지 선거권 연령이었어요. 선거권 연령을 낮췄어요. 헌법재판소에서 한 두 번 정도 내 기억에 다뤘는데요. 대학생들, 주로 그 대학교 1, 2학년 학생들 중에 만 20세가 되지 못해서 선거권을 행사하지 못한 아이들이 있었습니다. 학생들이. 말이 안 된다 이 말이죠. 대학교 들어가서 법대 들어가서 헌법을 배우고 있는데 없다는 거예요, 선거권이.
그래서 헌법재판소 판단하는데 그 결정문 정말 너무나 선명해요. 기억에. 20세에 달하지 아니한 자는 아직 정치적 미성숙의 단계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황당해가지고 그러면 어떤 사람이 과연 정치적 성숙의 단계에 있느냐 하는 거예요. 기성세대 저 사람이 과연 정치적으로 성숙의 단계에 있어? 그렇게 판단 드는 사람 많습니까? 그래서 헌법재판소가 그걸 합헌 결정 내려버렸거든요. 근데 국회에서 한 살 낮췄어요. 참 잘한 거죠, 국회가. 또 한참 걸려서 이번에 18세로 한 살 낮췄거든요. 그럼 그게 뭐겠습니까? 보통 선거권 예외의 폭을 좁혔다, 이런 뜻이에요, 지금. 그러면서 국민주권 실현에 한 걸음 더 다가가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년인 2020년이니까 1948년 20세부터 세월을 계산해 보면 72년 만에 18세로 낮아지는 겁니다. 18세 기준이 어떤 기준이냐면 우리 잘 알고 있죠. 유엔 아동권리협약 제1조 차일드 아동이란 under 18 years old 18세 미만이다 이렇게 적고 있거든요. 그거예요. 그러니까 그동안에 우리가 만 20세, 만 19세가 얼마나 부끄러운 조항이었습니까? 이제 국제적으로 좀 체면을 조금이라도 세울 수 있게 됐어요, 우리나라가. 여기서 이러저런 우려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앞으로 학교 현장이 정치화되는 거야? 이런 우려의 소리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자라나는 학생들은 정치적으로 아무리 무슨 일이 일어나도 격변, 격동이 일어나도 너희들은 아무 말도 하지 마, 생각하지 마. 이런 것이 과연 민주주의 원리에 부합하는 거냐 하는 거예요. 4.19 때 누가 나섰습니까? 60민주항쟁 때 누가 나섰어요? 광주 5.18 때 누가 나선 겁니까? 그래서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한 가지 지금 정리할 게 있어요. 내부 외부에서 자꾸 정치교육에 대해서 문제제기를 하고 기준은 뭐냐 이런 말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근데 고맙게도 아주 간명한 그 기준이 하나가 있어요. 정치교육에 관한 기준이. 보이텔스바흐 콘센스, 콘센스 영어로 컨센서스입니다. 보이텔스바흐 합의라고 하는 게 정확한 명칭이 이겁니다. 어디서는 또 협의라고 하는 협의가 아니고 콘센스는 합의입니다. 보이텔스바흐 합의인데 여기에서 정치교육의 세 가지 원칙을 규정하고 있어요. 지금 그 첫 번째가 논쟁성이잖아요. 정책으로 사회에서 논쟁성이 있는 것은 그대로 학교 학생들에게 알려주라 이거예요.
이런 논쟁이 있다. 다만 교사는 자신의 의견을 섣불리 내지 말고 그리고 학생들을 어느 특정 방향으로 이끌어가지 마라. 교사의 생각을 강요하지 마라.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것은 모든 것은 학생 지향이다. 학생. 그래서 학생을 중심으로 해서 그걸 풀어나가라 하는 것이거든요. 여기서 확실한 건 그겁니다. 어떤 정치적 쟁점이든지 정치적 문제든지 학교 교육에서 학교 교실에서 다룰 수 있다예요. 고등학교만 그것도 아니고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다룰 수 있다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 아이들이 머무르고 있는 그 공간은요, 정치적 공동체거든요. 민주국가라고 하는 것이 바로 정치적 국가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학교에서 정확하게 교사들이 인식하고 가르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아마 지금 주목과가 민주시민교육과일 겁니다. 앞으로 이렇게 이 문제가 자꾸 불거지기 전에 미리 준비를 해나갈 필요가 있거든요. 당장 내년 1학기입니다. 시간 여유가 많지가 않은데, 그 어떤 안내 있잖아요. 이거 지침도 아닙니다. 안내는 최소한의 안내로 충분합니다. 나머지 여백을 주는 거죠. 그래야 거기서 계속 토론이 가능하거든요. 그 작업을 민주시민교육과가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